배우 고아라가 정우의 응원을 위해 영화표를 이백삼십육 장 구매하며 통 큰 우정을 자랑했다. 일 일 고아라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정우 오빠 파이팅. 뜨거운 피 절찬 상영 중. 두 번 관람했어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이어 일교차 심한 날씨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. 정우 오빠 응원하는 마음, 극장표 선물이라고 덧붙이며 정우를 응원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한 영화관에 방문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고아라의 모습이 담겨있다. 특히 고아라는 정우 주연의 영화 뜨거운 피의 관람권을 이백삼십육 석 예매한 것으로 보인다. 영화관의 한 관 전체를 빌린 셈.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삼 년 방송된 티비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에서 호흡을 맞춘 바 있다. 한편 뜨거운 피는 천구백구십삼 년 더 나쁜 놈만이 살아남는 곳 부산 변두리 포구 구함의 실세 희수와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한 밑바닥 건달들의 치열한 생존 싸움을 그린 영화. 정우는 희수 역으로 출연해 밑바닥 건달의 카리스마 넘치고 거친 모습을 실감나게 연기했다.